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지금 영화 유튜브이자 아, 스토리텔러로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고몽이라고 합니다. 어, 지금 구독자가 구십사만 명이 얼마 전에 됐는데요. 어, 유튜브를 한 지는 삼 년 반 정도가 된 것 같아요. 어, 많은 분들에게 어, 응원도 받고 욕도 먹어보고 그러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이야기들을 소개해준다. 어, 요거 하나를 잡으면서 열심히 활동했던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어, 반갑습니다. 네. 어, 그러니까 이 전제 조건은 뭐냐면 재밌는 영상이에요. 망할 영상은 어떻게 설명하면 돼요? 어, 그 영상 올렸을 때 그냥 뭐 이렇게 올라가요. 그다음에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계단식으로 떨어지다가 뚝 떨어져서 마치 정말 심정지한 그래프처럼 쭉 이렇게 가요. 다시는 부활이 안 되는데 죽었잖아요. 제가 썸네일을 계속 바꿔요. 소용이 없다가 특정 썸네일이 먹힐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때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요. 그러니까 이게 기하급수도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시간당 십만이 가요. 제가 시간, 시간당 이십오만이 간 적이 있거든요. 한 시간 이십오만 명이 간 영상이 그렇게 썸네일을 바꿔서 그렇게 됐어요. 그러니까 한 번 싹 바꿔서 그런 게 아니라 될 때까지 바꾸는 거예요. 제목, 그 다음에 이 썸네일 그림, 썸네일이 엄지손톱이라는 뜻이잖아요. 엄지손톱만한 조그만 그림을 뜻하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한 번에 봤을 때 정말 직관적이고, 어, 이제는 자극적인 건 안 돼요. 구글에서 시스템 업데이트 했기 때문에 자극적이면 아예 노란 딱지가 붙어서 조회수가 안, 썸네일만 보고 안 붙거나 수익을 창출 못하고, 어, 노출이 안 되는데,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신기하고 기발하고 다음 장면이 예상되고 한 번에 인식되는 직관적인 그런 썸네일을 하면서 제목이 설명이 딱 되는 한 줄, 그렇게 하, 그런 게 딱 걸리면 기자님도 가끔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그래프가 정말 대기권 돌파합니다. 네. 그, 그리고 나선 쭉쭉쭉쭉쭉 계속 올라요. 거기서는 보통 그런 그래프가 나오면 백만 이상 간다고 봐야죠. 저는 그런 그래프들이 거의 뭐 천만 조회수, 천사백만. 제가 천만 조회수가 다섯 개 가까이 되거든요. 거의 다 그런 그래프였어요. 처음엔 잘 된 게 아니에요. 어, 나도 언젠간 내 채널이 사라질 수 있을까? 아, 나도 언젠간 내 채널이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불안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언제나 유튜브를 하면서. 그래서 책을 남겨서 <laughs> 나라는 사람이 존재, 존재했었다라는 좀 그걸 남기고 싶기도 했었고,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에 정말 도와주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어요. 그러니까 안 도와준다는 게 아니라 도와줄 곳이 없었어요. 그래서 물어볼 곳도 없었고. 근데 제가 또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, 아주 많은 메일을 받았는데, 처음에는 그런 메일 질문들을 받은 거죠. 유튜브를 시작하신 분들한테 다 답변을 들었었는데, 메일이 많아지고 저도 다른 일들이 많아지니까 그런 분들한테 답장을 못 해드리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좀 죄송했고 그런 것들을 좀 한 번에 모았어요. 그래서 보통 저한테 오는 메일 시작은 고몽님이거든요. <laughs> 고몽님 이렇게. 그래서 고몽님으로 검색을 해서 이메일 다 모아서 질문지를 모았어요. 그 다음에 그 질문을 바탕으로 처음에 책을 썼어요. 그래서 아, 저한테 질문하신 분들한테 이제는 어, 제 책 사서 보시면은 질문이 다, 답변이 다 있습니다 라고 한 번에 안내할 수 있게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내가 도움을 못 받았던 부분, 그리고 나한테 도움을 구하셨던 분들에게 어떤 드리는 선물이기도 하고, 저를 위한 유튜브의 어떤 기록이기도 해요. 사실 이거는 정답지는 아니에요. 제가 쓴 책은 정답지라고 쓰지 않았고, 제가 겪었던 것들을 핸드폰 메모장에 다 써놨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 꺼내면서 그때 느꼈던 팁, 그리고 이 위기를 벗어났던 이 알고리즘의 업데이트를 이겨냈던 방법, 살아남았던 방법, 생존 수첩이에요. 그렇게 생각하면서 썼습니다. 정말 솔직하게.